평면상에서 보시면은 스윕 혼합을 했을 때 스케치를 선, 그리죠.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그립니다. 그려놓고 확인을 누르면 스케치가 완료가 됩니다. 완료가 됐을 때 쓰리디 view상에서 봤을 때 프로파일 일 번과 이 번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프로파일 일 번을 하고 편집을 했을 때는 네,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 일단은 네모 그려놓고 확인 누르고 프로파일 이 번하고 편집을 누르고 그리죠. 확인을 누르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수정의 스윕 혼합이라고 되어 있죠. 이 스윕 혼합 프로파일 일 번, 이 번 경로 세 가지 액션을 이제 완료, 아, 완료하는 거죠. 다음에 다음과 같이 나오죠. 그런데 이렇게 그리는 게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도면을 갖다 놓고 쓰시는 게 제일 유용하다는 거죠. 확인을 눌러놓고 파일, 새로 만들기, 패밀리. 그럼 여기서 미터법 프로파일이라는 걸 쳤습니다. 미터법 프로파일 열기 했을 때 다음과 같이 나오죠. 투디 객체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쓰리디 view가 안 돼요. 여기서 당연히 아까처럼 뭔가 그림을 그리면은 작동을 하지만 바로 삽입으로 해서 캐드 가져오기. 캐드 가져오기에서 아까 전에 이제 다 드렸던 루트로 들어갑니다. 터널에서 캐드 도면. 얘를 클릭했을 때 이제 밀리미터로 맞추고 중심 대 중심으로 위치를 맞춰놓습니다. 그 다음에 열기를 누르면 제트에이로 봤을 때 다음과 같이 중심은 여기 있고요. 캐드 도면은 이런 식으로 있죠. 근데 이 캐드 도면 자체도 보셨을 때 네, 지금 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음, 얘를 아까 전에 그냥 프로젝트에 로드를 시키면은 보시면은 지금 창이 두 개가 있죠. 이거는 패밀리 사 번 창이고요. 얘는 패밀리 오 번 창이에요. 두 패밀리가 다른 거죠. 당연히 여기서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로 했을 때 이 프로젝트가 열리는 건 이 세 개가 다 각기 다른 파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프로파일 있죠? 이 프로파일을 프로젝트에 로드를 시키면 패밀리 사 번 파일에다 할 거냐, 프로젝트 일 번에다 할 거냐를 선택할 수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확인하면 패밀리 오 번이 들어가겠죠. 그 전에 이 캐드 도면을 그냥 업로드 시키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작성해서 선을 선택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고요. 이 선 선택 기능 있죠? 이 선 선택 기능을 통해서 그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은 선 선택은 되게 민감합니다. 한번 여기서 클릭을 하고 했을 때 점, 선, 점으로 이렇게 그려지죠. 근데 여기서 이에스씨를 한번 누르면 이게 수정으로 안 바뀌어요. 계속 선 선택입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그때 수정으로 바뀌죠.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지금 이곳에 이 라인 한 개만 그려진 거예요. 근데 이 라인 한 개를 프로파일로 보내봤자 형태가 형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작성해서 선을 한 다음에 선 선택을 해서 여기 안쪽 있죠. 안쪽도 여기 눌러주고 이 밑에 바닥만 한 개 누를게요. 얘랑 여기, 여기 이렇게 누른 다음에 나머지는 트림으로 네, 이런 식으로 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내부 직경이 나왔죠. 내부 직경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업로드 시켰을 때는 프로젝트에 로드를 해서 패밀리 사 번에다가 업로드를 시킵니다. 그랬을 때는 여기 더블 클릭을 하고 프로파일 일 번에서 프로파일을 스케치별이 아니라 패밀리 오 번이 들어가 있죠. 얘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확인을 일단 누르고요. 다음과 같이 형태가 형성이 됐고요. 이 스케치 파일 있죠? 프로파일 파일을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패밀리에서 뭐 바탕화면에 패밀리 육 번으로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이 안에 걸 지우고요. 저는 안에 있는 파일을 지우고 이 캐드 라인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작성해서 선을 누르시고 선 선택, 그 다음에 바깥쪽.
trim으로 마감해 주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 load를 하고요. 패밀리 사 번에다 load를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더블 클릭하고 이 sweep 혼합을 봤을 때 일단 경로가 너무 작기 때문에 경로를 네, 이쪽으로 좀 더 드래그 해줄게요. 해주고 완료를 하고요. 그 다음에 profile 이 번을 선택해서 내린 다음에 방금 load한 패밀리 육 번을 불러드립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되죠. 네, 경로는 같고요. 경로를 가면서 이 앞면 단면과 뒤에 있는 단면이 변형, 변형되는 거죠. 이걸 한번 실습해 보실게요. 근데 나중에 이제 외피 디테일 하실 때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부분에 있을 때 이걸 다 Revit 모델링으로 하시면은 이제 Revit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이거 뭐 이거 연, 연결하는 이 각재들이랑 이런 구조물들을 다 하나씩 모델링을 하셔야 될 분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안 해요. 예, 일반적으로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상세도를 받으셨을 때 하셔야 되는 방법이 아까 그 방법이에요. 캐드 가져오기에서 테스트 있죠. 이거를 가져오고 중심 대 중심 밀리미터 백으로 일단 가져옵니다. 네, Z로 쳤을 때 일단 이 라인들을 제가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제 파-, 이거는 어느 부분까지를 모델링을 하시고 나머지를 그 일람표로 매개 변수로 처리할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걸 디테일하게 하나씩 다 하는 방법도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걸 다 했을 때는 네, 이제 시간 대비 효율을 따지셔야 되는 거죠. 당연히 납품하시는데 엘오디 막 이백, 삼백 이런데 이걸 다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디자인적으로 어느 부분이 포인트다라고 했을 때 이 부분, 외피 부분의 형태만 필요하다. 그러면은 작성해서 선하신 다음에 선 선택으로 이렇게 외부 부분만 일단 따는 거예요. 근데 이 두께 부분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는 이 두께까지 일단 선 선택으로 조금씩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보시면은 두께만 일단은 임의로 잡은 거예요. 잡으신 다음에 트림으로 마감해 주셔야 돼요. 선 선택을 하실 때 되게 조심히 하셔야 돼요. 두 번 누르면 그 상태에서 두 번 선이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뒷부분은 더 있긴 한데 그냥 여기서는 마감 지어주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를 이제 프로젝트에 로드하는 거죠. 이렇게 들어갔죠? 네. 그런데 방금 요소 삭제했는데 에러가 뜨는 이유는 이 라인들의 점들 있죠. 얘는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포인트가 있는 프로파일인데 얘는 포인트가 엄청 많죠. 네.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 형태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완료를 눌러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작업하실 때는 이제 Revit 모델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sweep을 쓰시는 게 맞아요. 경로 선택이 있죠? 경로 선택을 누르셔서 확인하시고 프로파일 불러와서 네, 확인. 어, 왜 그럴까요? 작성, sweep, 경로 선택, 클릭, 확인, 스케치별 육 번 확인. 네, 이제 이러면 스케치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스케치가 네, 여기가 안 돼 있죠? 선 두 개가 있고 delete 해주고 트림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막아주죠. 그래서 천천히 한번 봐줍니다. 근데 이렇게 하실 일은 많지는 않으세요. 당연히 좀 더 디테일하게 하실 거기 때문에 지금은 보여드리는 거이고 확인을 하고요. 좀 매개 변수에 덮어 쓰고 얘를 작성, sweep, 경로 선택, 클릭.
확인, 프로파일 육 번, 네, 되죠? sweep에서 에러 나는 건 네, 스케치 문제예요, 무조건. 근데 선 선택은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이에스씨 두 번 누르시는 걸 꼭 확인하시고 마우스를 한 번씩 천천히 누르세요. 나중에 이게 복잡해지면은 선의 개수를 카운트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선이 두 개가 돼 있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고 트림으로 이렇게 마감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부터 했을 때 이제 형태적으로 제일 자유도가 높은 부분들이 이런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얘를 이제 프로젝트의 로드에서 만약에 프로젝트로 가져와 보시면은 패밀리를 가져갔을 때 이 패밀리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밖에 안 와요. 네. 이렇게 한 번 눌렀을 때 한 개밖에 클릭이 안 되죠. 네. 그럼 이거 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구성요소 내부 편집 모델 일에서 이제 어느 카테고리에 만약에 내가 할 액션을 취할 거냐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이 만약에 벽에 대한 마감재를 할 거면은 일단은 벽 카테고리로 가서 나중에 일람표에서 분류하죠. 그 다음에 벽, 뭐 어디 마감 이런 식으로 네이밍을 쳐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생기죠. 이게 생겼다라는 건 방금 한 액션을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sweep하셔서 경로를 선택하죠. 확인하고 프로파일 선택하고 보니까 어 너무 많네요. 네. 많지만 제가 프로젝트 로드를 할 때 이 프로젝트에는 안 넣어놨죠. 안 넣어놨기 때문에 일단 임의로 한 개만 그려보겠습니다. 확인, 확인하면 이렇게 되는데 확인하죠. 더블유티제트로 가서 이 프로파일 있죠? 이 프로파일 자체를 이 패밀리 육 번을 프로젝트에 로드해서 이 프로젝트에 넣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프로젝트가 켜지고요. 이 프로젝트에서 이 요소를 네, 프로파일을 선택해서 스케치별에서 네, 패밀리 육 번 여기 있죠? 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육 번을 누르면 이렇게 되고 이 각도랑 방향은 이제 프로파일에서 변경시켜줘야 돼요. 네, 어떤 sweep을 돌릴 거고 어떻게 형태가 될 건지는 예, 치수랑 다 튕기시고 어떻게 쓸 건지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프로젝트 내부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패널이라고 했을 때 잘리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 잘리는 부분 처리 어떻게 할 건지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죠.
네, sweep이랑 스윕 혼합을 통해서 이제 캐드 도면 응용하기, 예, 기본이었고요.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아직 매개 변수를 하나도 만들지 않았죠. 네. 그렇다면 이제 바로 만들어야겠죠. 새로 만들기로 해서 패밀리 가구 열어주실게요. 가구 새로 여시고요. <clears throat> 자, 천천히 따라하실게요. 가구를 여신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대놓고 치수를 매개 변수로 만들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참조 평면이 있죠. 참조 평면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뭐 이렇게 드래그 맞추셔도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그냥 두 무심하게 던져 놓으신 다음에 얘를 클릭해서 치수를 한 오백 정도로 맞춰주십니다. 밑에도 이 치수 클릭해서 오백 하신 다음에 이 주석에 가셔서 이 정렬 치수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상단에 이 조그만한 아이콘으로 정렬, 정렬 치수 있죠? 얘를 누르셔서 클릭, 클릭, 클릭 하고 한 번 더 클릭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했을 때 이큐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와이드한 부분 클릭, 클릭 하셔서 마지막으로 해주죠. 똑같이 윗부분도 하겠습니다. 작성해서 참조 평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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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한 다음에 얘네를 오백씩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는 정렬 치수로 네, 클릭, 클릭, 클릭 이큐 맞춰주고요. 클릭, 클릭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평면상으로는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는 쉽게 돌출로 갑니다. 돌출을 누르셔서 이쪽 사각형을 누르시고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인들이 파란색으로 다 찍히는 구간에 놓으셔야 돼요. 스냅이 잡히는 구간에서 누르시면 이 참조 평면들에 대해서 스케치 라인이 그려지고 자물쇠들이 내면에 뜹니다. 이 자물쇠들을 다 클릭해서 잠가 주셔야 돼요. 잠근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 자물쇠를 잠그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여기서 제가 만약에 이 참조 평면 있죠? 참조 평면을 드래그해서 옮길 때 돌출이 같이 움직입니다.
네, 구속을 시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죠. 나중에 복잡한 패밀리 만드실 때 이 구속이 잘 안 걸릴 때가 있어요. 그때는 참조 평면이랑 이 구속이 잘 안 걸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입면도로 가십니다. 입면도 뒷면 열고 돌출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참조 평면을 한 개 더 만듭니다. 작성해서 참조 평면에서 클릭 한 다음에 이 돌출을 클릭하면은 이 화살표가 나오죠. 화살표 윗부분을 당겨서 여기로 이렇게 이 라인에 딱 접하면은 스냅이 잡히죠. 잡혔을 때 놓으시면 자물쇠가 생깁니다. 자물쇠를 걸어주시면 또 걸리죠. 자, 그 다음에는 작성해서 어, 아니죠. 정렬 치수로 여기도 하나 둡니다. 자, 두신 다음에는 이제 더블유티제트에이로 보는 거죠. 어, 네, 프로파일 끌 거고요. 프로젝트는 패밀리도 끄고요. 잠깐 화면 정리할 동안 돌출을 만드시면 돼요. 패밀리 육 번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 아무거나 한 개를 만들어 둡니다. 자, 뭐 구속이랑 이런 거 안 되시는 분 가서 봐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부분에서는 이제 매개 변수예요. 자, 일단은 얘를 프로젝트에 로드 한번 눌러보실게요. 다른 창 다 꺼주세요. 다른 창 다 꺼주시고 새로운 프로젝트 한 개만 여신 다음에 프로젝트에 로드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프로젝트에 이 마우스에 이 돌출이 따라다닙니다. 패밀리 육 번이죠. 한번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제는 특성창을 보면서 같이 보실게요. 특성창과 쓰리디 view를 보면서 얘를 클릭했을 때 이 돌출이라는 걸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매개 변수가 아무것도 없어요. instance 부분에도 아무것도 없고 이 유형 부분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가구인 거죠. 카테고리도 가구이기 때문에 그냥 네모난 가구 한 덩어리가 그냥 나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최소화시키고 이 패밀리에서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육 번을 패밀리 칠 번으로 바꿉니다. 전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 큰 숫자들 있죠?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레이블이라는 게 뜹니다.
이 레이블을 보시면은 없습니다. 레이블은 이제 파라미터 매개 변수를 칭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매개 변수 작성이 있죠. 매개 변수 작성을 누르게 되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패밀리 매개 변수와 공유 매개 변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일람표와 태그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패밀리 매개 변수죠. 공유 매개 변수는 여러 프로젝트 및 패밀리에서 공유될 수 있는 오디비씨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네, 일람표와 태그로 나타납니다. 네. 근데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 패밀리에서의 데이터들도 뭔가 일람표에서 프로젝트 내에서 수정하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 공유 매개 변수를 쓰는 게 맞겠네요. 그런데 그 전에 이 패밀리 매개 변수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 유형과 instance를 봐야 돼요. 유형은 지금까지 저희가 카테고리랑 패밀리 하시면서 보셨죠? 그 유형이 이 유형입니다. 이 유형 안에 매개 변수를 넣는 거고요. instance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이 특성창 있죠? 이 특성창 바깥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instance를 클릭하고 보고 매개 변수가 있긴 한데 여기에서 지금 저는 이 H 값이죠? 대문자 H로 놓을게요. 대문자 H를 놓고 네, 치수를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얘는 H equal 사공오가 되죠. 아, 사공오가 되죠. 평면상에서 똑같이 이 큰 치수 한 개를 클릭하고 이 레이블을 눌렀을 때 여기 에이치 사공오가 떠있죠. 같은 매개 변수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네모난 돌출을 정사각형으로 만들고 싶다면 레이블에서 매개 변수, instance, 그 다음에 W라고 해놓고요. 확인을 누르면 W는 천사십이 되죠. 정사각형이면은 하나만 바꾸면 두 개가 같이 움직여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 위에 있는 부분은 더블유 천사십을 놓게 되면 똑같은 크기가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로드하고 네, 평면상에서 이 네모를 놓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자, 그랬을 때 처음에 놨던 패밀리 육 번은 아무 매개변수 변경이 없지만 두 번째 놓은 매개, 패밀리는 이렇게 치수에 H랑 W 값이 있습니다. 이제 얘는 천으로 놓으면 높이가 커지고요. W를 변경시키면 네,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그 중심 포인트를 기점으로 퍼지게 됩니다.
네, 이게 매개 변수입니다. 네. 만들어 보세요. 네. 이것만 하시면은 이제 매개 변수를 다 하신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점심 드시고 오시고는 유형이랑 instance, 그 다음에 패밀리, 그 다음에 공유 매개 변수를 다 비교하실 거예요. 네. 일단은 만드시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봐드릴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패밀리 창에서 이 레이블들이죠. 이 레이블들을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